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이거 하면 8요새 확정이거든요? 네, 이번 판에 플래시디엄 도서관이라 8요새 아펠리오스 덱 한번 가보자. 4요새에다가 일단은 케일을 쓰면서 빌드업하지 않을까. 아, 케일이성 뭐야. 와, 나이스. 아, 타릭 나왔다. 저 이러면은 플래시디엄 도서관 나오자마자 6요새 가능해요. 편법 먹었구나 여기는. 뭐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케일한테 구인수가 있었으면은 이겼을 것 같은데 케일의 구인수를 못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스테이지 퐁당퐁당해서 매칭은 좀 안 좋게 잡혔어요, 이 스테이지에. 근데 이제 돈 관리를 잘해와가지고 돌거북에 50원 되거든요. 돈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연승 연패 보너스는 못 받아도 어느 정도 메꿀 수 있습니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진짜 쓰레기 아이템만 나왔네. 뭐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laughs> 아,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가자. 이거다. 이거 갈게요. 오코 굴려서 크산테 찾을 때도 도움되고 아펠리우스 찾을 때도 도움되고 판도라 대기석 이게 딱이다. 자, 레벨업 쳐주고. 오케이, 뽀삐 붙었고. 제리다. 이거 사코 너무 좋은데요. 사코 나온 거 굴려가지고 아펠 찾으면 되고. 씨, 보건거와 카타리나 불안당에다가 불안당 세다. 여기 해불망도 있고. 여기는 일단은 못 이길 것 같은데 여기까지 딱 지고 그냥 꼴등으로 아이템 우선권 얻어가지고 여기서 일단 구인수 하나를 만들고 바로 6요새 되거든요. 오히려 좋아요. 피 깎아가지고 구인수 하나 만들 수 있는 거. 아펠리오스 같은 경우는 얘는 공속만 빠르면 알아서 세지는 메커니즘이라서 구인수만 있어도 딜이 나오죠. 요새를 케일한테 줄게요. 쌍구인수에 요새 들어간 아펠리오스 이렇게 갈 것 같아요. 타릭 붙고 아펠리오스 나왔다. 오케이, 바로 그냥 갈아탈게요. 바로 아펠로 갈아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라카 들어가야 되고 일단은. 잠깐만, 쉔이 나왔네. 자, 늑대한테 맞아도 피가 안 달아요. 아펠이 원래 이거 원거리 유닛 순식간에 죽거든요. 근데 6요새 들어간 저거라서 피가 달지를 않습니다. 구인수 됐다. 그렇지. 오케이, 일단 소라카 하나 올려서 3타곤 받아주고 일단 8레벨을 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5코를 찾아서 이거 판도라 대기석을 굴려야 크산테가 나오잖아요. 8요새 가려면 어차피 8레벨도 가야 되고, reroll 쳐가지고 앞라인 이성작 붙이기에는 일단 타릭도 이성이고 뭐 카사딘 이성? 카사딘도 공허 가는 애들 많고 뭐 소라카 이성 이 정도인데 그냥 이거는 8레벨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더 이상 여기서는 reroll 쳐가지고 기대값이 너무 낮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레벨업이나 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하이머딩거 같은 거 나와가지고 반각을 하이머딩거로 챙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공속은 빠른데 보통은 아펠리오스 덱이 공속만 챙겨도 된다는 게 프렐요드를 같이 가가지고 반각 마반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게 8요새를 가면은 반각 마반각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이머딩거 있으면 하이머딩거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황금알 가자. 야, 황금알 이거다. 무조건 부화시킬 수 있거든요 이거. 아펠 페어 나이스. 판도라 대기석으로 재미 많이 봤는데 아펠 둘 다 판도라 대기석으로 찾은 애들이라서 쉔도 판도라 대기석으로 찾은 애잖아. 얘도 타릭 이성도 판도라 대기석으로 찾았고 이번 판은 좀 판도라 대기석으로 재미를 많이 봤네요 확실히. 잘하면은 이제 아펠 삼성까지도 볼 수 있어가지고 판도라 대기석으로. 일단 내가 봤을 때 벨트를 먹어서 갑옷이 3개나 있으니까 갑옷을 없앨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초밥집에서 벨트를 먹어서 태불망을 하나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템이 진짜 큰일났어요. <laughs> 진짜 레전드예요 지금 템. 이딴 식으로 나온 거는 진짜 템이 레전드거든요. 이거 봐, 이거 반각이 없으니까 공속은 빠른데 이거 못 잡잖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하이머딩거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아. 반각 넣어주는 거. 내가 프렐요드를 못 챙기니까 8요새를 가면은. 오, 데마시아 라이즈. 아, 여기 그 초밥집에서 데마시아, 아니 라이즈 먹은 애구나 얘. 제가 안 먹은 라이즈 여기서 먹었네요. <laughs> 방금 전에 뭐 삼성 띄웠던 것 같아. 아, 뽀삐 삼성 띄웠어 여기 방금 전에. 저 만나기 전에 뽀삐 삼성 띄웠었는데. 아, 진짜 튼튼합니다. 태불망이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치감 들어가서 확실히 이제 앞라인 돌파력이 조금이나마 좋아졌죠. 애들 치감 효과 들어가가지고. 그렇지, 아펠. 와, 난리 났네 그냥. 그렇지, 아펠. 와, 레전드 아펠. 그렇지. <laughs> 9300딜 박았어. 나이스. 일단 다음 턴에 8레벨 찍히게 레벨업만 눌러놓읍시다 그냥. 아, 얘로 반각을 좀 넣자. 그럼 이 조합에서 딩거를 쓰면은 소라카가 빠지니까 소라카를 안 볼게요 그냥. 아니 아펠이 왜 안 붙냐? 타릭 이성 안 볼게요. 좀 운이 너무 없는데요 이거는 좀. 밤끝 피바라기에 밤끝 피바라기 거결 그 상태로 갈 수밖에 없겠다 이거는. 아, 운이 너무 없는데? reroll을 지금 원래 7레벨에 이성도 띄울 수 있는 그건데 7레벨도 아니고 8렙 reroll을 쳤는데 아무것도 안 떴거든요. 이거 지금 돈 허공에 그냥 날렸어요. 이거는 진짜 운이 없는 건데 이거는 좀. 아펠 붙었고.
아, 바닥 치면 안 되는데 바닥을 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거는. 일단 이성 싹 다 붙이긴 했어요. 됐어. 이제 크산테만 찾으면 돼. 오코 이거 두 마리씩 굴려가지고 크산테만 찾으면 끝입니다. 이 자리에 크산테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더 이상 뭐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 저는 제가 아펠이 프렐요드를 못 챙겨서 데미지가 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서 하이머딩거로 반각까지 넣어줬습니다. 좋아요. 이제 조금 굴러가네, 이성 붙이니까. 아, 이게 이렇게까지 돈을 쓸 게 아니었는데 아펠이 너무 안 붙어가지고. 아, 됐다. 끝. 됐어. 그래도 크산테 빨리 붙은 거는 운이 좀 좋았네요. 이거는 좀 운이 좋은 부분입니다. 돈 모아서 오코 찾아가지고 판도라 대기석으로 굴려가지고 얘네 이성작이나 볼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황금알 깨지거든요. 이거 꼴등인데 지금 단두대 매치입니다. 이거 서로 지금 지면은 죽어요, 둘 다. 제가 져도 죽고 얘가 져도 죽어요. 근데 8요새가 들어갔다고 이제. 이제는 달라. 이게 8요새는 진짜 4요새랑 6요새가 다르고 6요새랑 8요새는 또 달라요, 느낌이. 이거 보세요. 압도적이죠? 들어가시고요. 그냥 압도적입니다, 이제. 황금알 깨졌고 니코 하나랑 삼위일체를 누구 주지? 일단 크산테 니코로 한번 띄워봐. 그리고 펜 도장이랑 이렇게 하면은 타릭 진짜 안 죽을 것 같거든요? <laughs> 아이템 제거기로 이 존야랑 이거 있잖아요. 크산테 줄까 생각했는데 크산테 그냥 이템 주는 게 나을 것 같고, 타릭을 그냥 이거 템 줘가지고 타릭을 그냥 탱커로 쓰고 이렇게 가는 게 그냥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갈게요 그냥. 그리고 삼위일체 같은 경우는 9레벨 가가지고 벨베스한테 이거 벨베스 쓸까? 벨베스 삼위일체 줄까? 하이머딩거 이성 굳이 안 봐도 되거든요 사실. 뭐야 하이머딩거. 야, 여기 오코 이성 벨베스 보는데? 이거 벨베스 견제를 위해서라도 내가 벨베스를 써야겠다 이거는. 그쵸? 야, 오코 이성 이거 막말로 오코 이성 두 마리 갑자기 벨베스 미친 척하고 되면은 바로 그냥 벨베스 삼성 되는 건데. <laughs> 일단은 삼위일체 이거를 뭐 딩거라도 줍시다. 이거 어차피 아이템 제거기 있으니까. 삼위일체. 이거 바로 왜 이렇게 작냐? 바로 왜 이렇게 작아졌지? 이거 반각 들어가면 작아지나? 아무튼 근데 아니 제가 그래 반각 들어가서 작아졌나 보다. 근데 제가 지금 황금알까지 깬 8요새란 말이에요. 이거는 사실 웬만하면은 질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크산테? 아이씨 이거 봐. 아니 나는 판도라 굴려서 저렇게 이성 붙여서 굴리는 거 절대 안 나오는데 얘는 지금 벨베스가 있네. 하나가 더. 벨베스 3마리만 뜨면은 그건데? 이거 내가 크산테를 볼 게 아니고 이거 크산테 굴려가지고 나도 벨베스 찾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오코 나오는 대로 굴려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벨베스 하나만 더 찾으면 저기 무조건 안 뜨거든요. 오코는 10마리가 끝이기 때문에 벨베스를 내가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아 여기보다.
피바라기 3위일체 들어간 벨베스 쓰면 될 것 같고, 벨베스 진짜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내가 벨베스 하나만 더 먹으면 절대 안 뜨거든요. 하나만 딱 어떻게 주면 안 되나? 진짜로. 자, 조합은 진짜 세요 저도 지금. 근데 설마 8요새에다가 크산테도 있는데 벨베스 삼성 떠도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laughs> 벨베스 삼성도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잘하면은 이길 수도 있지 않나 벨베스 삼성? 아유, 클론으로 만났네. 옛날에는 클론은 그 바론 이거 소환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 패치해가지고 버그였어가지고 바론이 안 나오는 거 클론이 이제 클론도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아쉽더라고요. 물론 내가 바론 쓰는 경우면은 좋죠. <laughs> 근데 이제 바론을 만나야 되는 경우에서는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죠. 원래 꽁승 느낌으로 갈 수 있었는데 공허랑 상대하면은 아 너무 센데. 근데 여기 제가 이게 황금알이 솔직히 좀 별로 나왔어요. 별로로. 존야 영혼의 형상 3위일체 이거 솔직히 황금알로 나올 수 있는 거 중에 제일 안 좋은 구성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거 지금 황금알 치고는 지금 덱 파워가 별로 안 나와요. 원래 같으면은 황금알을 까면은 그냥 무조건 우승 확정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근데 그런 압도적인 느낌이 안 들잖아요. 지금 황금알을 깼는데도 방금 전투에서도 막 벨베스랑 거의 뭐 연장전까지 가고 그러고, 이거 뭐 사실 센 조합이긴 한데 그냥 공어덱이야. 그냥 805덱, 클래식한 805덱이거든요. 그냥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클래식한 805덱인데 덱 파워가 별로 안 세가지고 막 연장전까지 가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게 황금알 치고는 별로 덱 파괴력이 별로 세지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이죠. 여기서 벨베스 있으면 먹는다. 오케이, 벨베스 안 나왔고 저 이제 레벨업 할게요. 벨베스한테 주겠습니다 이 아이템은. 이제 5코 찾아가지고 나도 굴리자. 5코 이성은 아닌 것 같고. 아, 벨베스 하나만 찾으면 완전한 견제인데. 아, 이게 안 뜨네. 진짜 벨베스 딱 하나만 찾으면은 절대 못 띄우거든요 여기. 그래서 지금 좀 오바해서 돈을 좀 많이 써서라도 벨베스를 지금 선점하려고 reroll을 쳤는데 벨베스가 안 나왔네요. 얘가 5코 2성을 붙여서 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그냥 벨베스 뜨면 사실 끝이거든요. <laughs> 그냥 끝입니다. 벨베스 이거 바로 그냥 5코 3성으로 붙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야, 벨베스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거 봐, 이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아, 나 진짜 역겹네 게임. 아니 나는 그러니까 얘 지금 5코 이성 붙은 거 두 번이나 벨베스로 떴거든요. 저게 말이 안 돼. 난 5코 이성 붙여서 굴려서 내가 원하는 거 절대 안 뜨는데 얘는 두 번이나 떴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떴어. 그냥 운이 좋은 거야 이거는. <laughs> 이거 밤끝 크산테가 어떻게 해결 못 해주나? 나 8요새라서 tanky한 조합이긴 한데.
잘하면은 밤끝이라서 크산테가 이거 어떻게 하면은 아씨 안되네요. 까비. 아 뭐 저기가 운이 좋아서 이긴 걸 어떻게 합니까? 판도라 덱에서 5코 이성이 두 번이나 벨베스가 떠버렸는데 뭐 어떻게. 그래도 뭐 8요새 아펠리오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게 메커니즘상 굉장히 좋죠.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